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금산 진산이라고 하는데 와서 송어회 좀 먹고 어, 내려오다가 커피 한잔 하면서 조명빨이 좀 되는데 들려서 어, 커피 한잔 먹고 가려고 잠깐 내렸어요. 어, 뭐 역시 밤에는 뭐니 뭐니 해도 네온사인 아니겠습니까? 이 맛에 또 어, 돌아다니고 커피도 먹고, 예, 하여튼 뭐 또 여기서 잠깐 들어가서 어, 커피의 또 맛이 어느 정도 되나 잠깐 또 즐기고 어, 그렇게 하고 오늘 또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네. 뭐 조명이 뭐 그렇게 뭐 엄청나게 화려하진 않지만 음, 조금 뭐 그냥 봐줄 정도. 예, 오늘은 이렇게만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어, 여기가 어디냐고. 금산, 진상이 아니라 진산, 예, 되겠습니다.